안녕하세요. 고디TV입니다. 오늘은 화방넷에서 보내주신 니카 포스터칼라 3색 세트 리뷰해 볼게요. 지금 한정 수량으로 판매 중이네요. 니카는 일본 물감 전문 브랜드이고 스튜디오 지브리에서도 사용한대요. 어릴 때 쓰던 포스터 물감이랑 똑같이 생겼어요. 니카 포스터 패드는 물을 뿌려도 종이가 울지 않고 포스터 그림에 사용하기 적합하다고 하네요. AMB 무슨 세트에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이렇게 세 가지 보내주셨어요. 집에 붓이 없었는데 너무 행복했습니다. 사선 붓은 제가 처음 써봤어요. 탱탱하죠? 재료 연습 겸 발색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굉장히 부드럽고 빨리 마르지 않아서 그라데이션하기 쉬웠어요. 덧칠해도 밀리는 느낌은 없었고 아주 잘 섞이는 편이에요. 너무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표면이 매끄럽고 마르면 매트해집니다. 이제 사람을 그립니다. 프리즈마 드로잉 연필로 스케치를 아주 간단하게 그려줍니다. 스케치할 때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, 그냥 간단하게 가볍게 그린다고 생각하세요. 저는 세필붓을 사용했고요. 일단 물을 조금만 사용해서 부드럽게 발라주었습니다. 느낌이 과슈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오늘은 빨리감기 하지 않고 제가 그리는 모습을 원본 그대로 넣었습니다. 계속 감상해 주시고 한 4분 뒤에 전체적인 리뷰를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다 써봤는데 물감은 굉장히 매끄럽게 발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었어요. 말랐을 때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게 가장 저는 좋았고요. 또 종이도 적당히 두꺼워서 포스터 물감 작업에 아주 적합했습니다. 또 괜히 지브리에서 쓰는 브랜드라고 하니까 지브리에서 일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기분 좋게 그렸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